형형 어. 나잘때 진짜 잠안 와서 양백 마리 세보고 막 잡은 적 있는데. 백 마리? 어. 양백마리 세다가 갑자기 계란 스팸 마리 먹고 싶어가지고. 영영어영영 <laughs> 와. 영영영영 <laughs> 나만 잠안 와? <laughs> 아 피곤해. <laughs> 형 때문에 잤겠어다 다 일어나. 형 때문에 잠안거 이거, 일어날 거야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부거이고형 머리 안 감았지? 어떻게 알았어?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뭐 할래? 이자이 싶어요. 나도 잘래. 뭐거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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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형 뭐 머리 감겨줄게. 아니면 그런 거 같아. 뭐 머리 스타일링 해줄까 우리가? 그래. 내가 머리 감기도 귀찮은데 네. 네가 감겨주렴. 그래서 내가 감겨줄게. 그리고 내가 형 이쁘게 머리 해줄게. 그럼 그래, 지금 내 머리 안 이쁘다는 거야? 네. 내가 언제 그런 소리를 했어? 누나. 형이 머리 하기 어려울 텐데. 말내 머리 근데 제말안 들어. 뭐야 말안 듣다고? 는주인닮아가지고 음. 내 머리가 웬만한 그열 있잖아 고데기 그걸로도 하기 힘들어. 진짜 까다롭네. 음, 나 원래 까다로. 내 야. 머리 약간 그 미식가라고 아, 하지. 오케이. 아 그러면 나만 하기 좀 그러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도 한명더 하자. 믹스. 아, 나 까만. 너 머리 너무 길어서. 오케이. 그럼 형이 내 네, 까만 줄게. 그걸 하자. 뭐? 뭐해? 대결을 하자. 스타일이 누가 제일 잘하는지. 아, 우린 조각질. 좀 네. 호주즈. 호주스. 그러면 진팀이 뭐해? 아이디어 있어? 아이디어 약간 우리가 지금 사쿠란보가 있잖아. 응. 아 이거? 네. 그거를. 손가락은 뒤에 사람이 백업으로 해서 해주고 음. 앞에 사람이 몸만 하는 거죠 야. 대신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께서 이제 투표를 해주시는 투표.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러 갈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준비 아. 시작 <웃음> <웃음> 무슨 머리 해줄까? 저는 승민이가 해주고 싶은 머리 다 좋아요 네 올백하자 고나 그거 해주면 안 돼? 뭐? 그러니까 여기 동그랗게 바가지 머리인데 거기에 머리를 세 갈래로 묶어줘. 그래. 원한다면 미용실 스타일로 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미용실 스타일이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오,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아... You w n t i cold or a r m 따뜻해지세요. 마지막으로. <laughs> <laughs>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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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h. Ah. There we go. Does this smell good? This smells alright. What do you want to draw? It's so smooth, the It's so smooth. <laughs> oh. oh, sure. Maybe we have massage. Oh, oh sure. <laughs> uh -oh! <laughs> 아, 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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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아, 칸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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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지지로 아, 칸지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로. 아, 칸지 아, 아, 칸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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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넌넌 아시! <laughs> 아! 사지 <laughs> <laughs> 아! 마사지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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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께서아아아 o m m y Tommy, Tommy, t o m m 요 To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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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민 m m y t 창민 m y Tommy, t o m 창민 알자알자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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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 그렇지, 뒤에 꽉 잡고 있어. 으아하! 차가워요, 차가워요! 어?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수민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머리가 이렇게 동강났냐고 응? 머리 깎았구나. 응. 그럼 어, 이렇게 하면 얼굴에 물이 다 묻을 텐데. 아! 아! 으아! <laughs> 으아! 아니, 이렇게 하면 얼굴에 붙는 걸 깜빡했네. 아, 어. <laughs> 나치문렸어내 머리에다. 가내 머리에다 치 아니, <laughs> 아니 형, 머리 말고. <laughs> 옛날에 놓까 아, 힘들어. 아, 아, 빨리 감겨. 아, 손님 아, 아, 말이 정말 많으시네. 갑시다. 아! <laughs> 어 <laughs> 됐어? 아, 잘 생겼네 역시 미남은 샤워하고 나와면잘 생겼다. 씻고 왔네. 맞아 그러면 이제 머리 좀 말리고 한번 너희 스타일링 실력 한번 보여줄래? 맞아 마주간? 지금 스타일링하는 도구들이 있거든요 힘난데 그 그... 그래서 머리까지 잘해버리면 머리를 좀 말리고 그다음 에 스타일링 합시다 짠 와우 릭스 이따 이거 바르고 있어 yeah, 에센스, 에센스. 바르고. Yeah, 이렇게 재료가 있습니다 음... 오오게 익숙한 도구들이네요 오 예. 어, 음, 머리도 딱 바르고 헤어 에센스는 피부에 양보하세요 얼굴에 콘서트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아 있어요? 음 뒤에 오케이 그형 말려줄게 어떻게 해? 어 the the back h a i s longer than the front 한번 해봐야 되겠다 푸시면서 쫙쫙 펴면서 말려야 돼 그런 거 필요 없어 머리가 말을 안듣냐 중인 마냥. 아아아아아으아 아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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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바람으로 말해 찬바람으로 뭔가 머리 엄마 해주는 느낌이야 아기였을때아야 자, 앞에 보세요 이게 네. 네, 바로 밴디 컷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퍼 컷이라는 거예요 초사이초사이 블루 할래? 초사이 블루 할래? 초사이언 <laughs> 레드 할래? <할레. 초사연>, <laughs> 이거 머리만 올립시다 머리만 지려줘 슈퍼사이언! 슈퍼사이언? 그리고... 볼을 앞 이렇게 먼저 일점. 어떤 머리 스타일 원하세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요. 약간 귀여운데 뭔가 차가울 오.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데 뭔가 차가울것 같기도 하고, 귀엽지만 뭔가 도도하고 아, 까다로우시네. 어, 약간 까다로울 것 같고 하지만 또 친근할 것 같은. 알겠습니다. 그런 약간 그 알겠습니다. 대학교 과 선배 느낌 느낌. 말안 하셔도 돼. 아까 네. 거울 보지 마세요 지금 되지도 않았는데. 아, 보실 <laughs> 왜 자꾸 거울을 보려 그래? 이 사람이 원장을 스프레이네. 못 믿어? Yeah. 아 원래... 아안 돼! 아 원래 미용실에서 거울 보면서 하는 거야! 아, 여기 안 보잖아. 보면 재미없지. <laughs> 난내 얼굴 보는 게 재밌다고. 어떤 걸로 가야 되지? 헤어 스프레이 해봐. 때려박아. 렛츠 <laughs> 고. <laughs> <Let's go. 웃음> 여기보단 낫잖아, 솔직히 얘기해. It's going hard to r a i s 이 e t h i n g I'm 지 o i n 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제가 고민이 많아요. 무슨 고민 이 있으시죠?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 있는데, 네. 걔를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좋아하는 동생이 혹시 누구죠? 이인이 창민이 형 머리 보고 빵인 줄 알았다. 이거는 어떤 빵 같은데? 모르 있어. 뭐 무슨 빵인지 모르겠지만, 저 맛이 없는 빵 같아. 맛없는 빵. 어, 맛없는 빵 뭔지 알지? 딱 그거야. 아, 제때 나, 나 고등이 진짜 잘하는 거 같아. 오. 뜻하다. 음, 음. 음. <laughs> 내 눈이 커졌어. 빵. 아니 근데 진짜 형 이상해요? 이거 지금? 잘했어요? 미쳐니까 형이 생각하 우스꽝스럽지 응. 않아 나는 머스이드이 거야 자 갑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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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야, 거. 야. 왜냐면 난 손오공이야 이것보다 낫잖아 야, 원래 머리도 하나의 작품이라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나 봐봐 아 여기가 안 말렸다 기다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승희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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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승희 너무 열심히 들어가? 한다 대충 아, 감이 온다 이 자식아 승희야 <laughs> 야, 이렇게 좀 올려봐 이렇게 꼽술 머리 이렇게, 이렇게. 아, 어렵네 머리가 말을 안 들어 아아아아 <laughs> <laughs> 아아아아아 내가 쓸. 셀프로. <laughs> 멘탈 나가는 건 내가 할 테니까 당신 멘탈 깨지 말고 잘 해봐. 아, 저 친구가 지금. 아아 힘을 얻고 있다. 자, 이제 갑니다. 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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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레전드네. 우와. 상상이 돼. 너 되게 잘 달리게 생겼다. 상상. <laughs> 엄청 빨라 보여. 매리 매리 매리. 지금 이거 배우고 있어. 어어 어, 어. 와. 내가 또 이거 배워 왔지. 음. <laughs> 오야 너무 좋은데? 아. 잠깐만. 여기한 번. 네. 음. 응. 너 머리 뜯어봐. Yes. 셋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 머리 묶어봤어? 아 이거 아닌데. 와 이거 뭐야 이거? 나 이거 해줘. 색깔? 헤어 파스텔 같은 거야? 뭐야? 오, <laughs> 어 이거 트랙스. 이게 그 방향 갈라줘야 되는데 이게 잘안 돼. 오케이. <laughs> 됐다, 됐다. 너 평소에 되게 헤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구나, 아니? 어? 일도 없어. <laughs> 되게 열정적이네어 와우. 열정적으로 해야지. 정말. 와 이게 어떡하냐? 그정도야은 아니야, 필릭스 점만 믿어. 아, 너무 잘했는데. 형이 완벽한 마무리를 해줄게. 음. 완벽한, 완벽한, 완벽한 마무리를 해줄게. 음. 어떻게 마무리할까? 아, 왜 따라해요? 창빈이 형 멋있어요? 응 얼굴 봐봐요 <laughs> 너는... 진짜 빠를 거 같아 응, 귀여워 고마워 뭔가 창빈이보다 그냥 창빈아! 이렇게 보일 것. 같아 덜 귀여워야 될것 같은데? 익사 기대돼? 네! 안 돼, 하지 마 <laughs> 아주! 너 이거 머리 이길 수 있어? 저거? 그냥 막 하면 되는 거잖아 이거는 막 해서 될 머리가 아니야 뭔 소리여 이거막한 머리고 이건 솜씨가 좀 있어야 된다 아 이거는 그냥 가르마 타는 거부터 그냥 너무 잘 탔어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저기 아, 저희부터 그러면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사람들이 꼭 챙겨보는 만화가 있잖아요 스노공이라는저안 봤는데요? 제공볼이라는스노반이 있는데? 정말 강한 악당을 이제 양념반 허라이드만 죽고 했을 때 이제 그때 각성을 해요. 예, 우리 필릭스도 각성을 했다. 그래서 초사이언 투를 획득한 우리 필릭스의 머리를 예. 공개드리겠습니다 자, 나쁘지 않네. 얼굴이 잘 생겼으니까 괜찮네. 뒤에 보여줘야 돼. 이거. 예, 뒤에도 뒤가 중요해. 예, 이, 이 완벽한 디테일. 이거 어디서 볼수없어요 그쵸? 와 어떡하지? 아, 기대한다, 진짜. 나나 나 정말 보고 싶어 저희 팀은요 우선, 창빈이 형의 얼굴이 항상 한건하기 때문에 그 한국 한국 한한 3, 한년 동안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면서 제가 느국한니 가르마 타는 그 노하우를 오늘 드디어 선보였습니다 국한몇한몇 한국 한국 한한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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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작품명이 그 뭐예요? 저희는 이제 손올릭스고요. 손올릭스. 예. 당신은 뭐예요? 운동 잘하는데 약간 깜찍한 그 느낌. 네. 예. 깜찍빈으로 하겠습니다. 깜찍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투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손올릭스 1번 머리가 마음에 드신다. 손 부탁드립니다. 시작! 하나 둘셋넷 둘, 넷, 다섯 여섯 여섯 표. 여섯 투표인 것 같습니다. 우영이 당 6표. 해은한 도망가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기호 2번 깜찍빈 팀에게 투표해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 츠 고! 하나 둘 지금 셋셋 투표가 셋표아셋표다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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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지금 초점만 쪼가시느라고 지금 그거 하는 거야. 감독님 감독님 저걸 찍어주시는 감독님. 와. <웃음> <웃음> 자, 아, 그러면 네. 네, 저희가 또 이제 헤어 전문가 투표로 통해서 아니, 헤어? 헤어 아니, 헤어, 헤어. 헤어 전문가님. 아, 헤어 전문가님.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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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이렇게 해야 하던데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결과는 나온 것 같습니다. 헤어 대결에 <laughs> 에, 잠깐, 우승은 소흥믹스 <laughs> 박수! 와 박수도 박수, 쳐주시는데 아, 아, 박수도 해주시네요 자 소감 한번 일단 이렇게 원하는 캐릭터의 머리 스타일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너무 감동을 받았고 아직 디테일을 못 봤지만 정말 <laughs> 리미티드라고 생각하고 아. 아, 이렇게 우리 스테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와 <우와>, 이건 진짜 <laughs> 이거 진짜 디테일 와. 이거 o k at the look at the back, 올라오는 back. 올라오는 우와. Oh, you 이거 우와 뒤에가 올라와 있네. <laughs> 귀엽잖아. 야 이거 디테일 진짜. 솔직히 이막이찮하거나 이건... 막 그러진 않아. 야, 이건 근본이다. 진짜 이건 근본. <laughs> 별로 안 난다. 내가 내가 봐도 귀엽네. 귀여워. 안귀우면 얘기 안 그래. 하겠는데 진짜 귀여워요. 야, 야. 아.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아 머리 올려서 정말 꼭 무대에서 해야, 이렇게 머리 스타일 해야겠다. 이거 디테일 어때? 안돼, 무대에서 하지마. 이거 디테일 보이지? 이거. 아 이거 디테일. 아우 아, 이거. 이제 봤어? 아 아, 스테이 정말 많이 좋아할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이네. 그래서왜 이겼는지 알것 같아요. 오, 자신까지. 아. 우리 창민 씨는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laughs> 야, 난 칭찬해. 왜냐면은 나의 그귀움을 극대화 시켜줬다 생각해. <laughs> 이 그, 네, 머리를 통해서. 그, 너희 그거 알지? 몬스터 주식회사. 아, 와, 나. 예, 예. 애기 있잖아. 그거 부! 부 같아, 부. 귀엽습니다. <laughs> 똑같이 생겼어. 아, 귀엽다는 거죠. 잘해라. 우리 창빈이 형 최고. 형, 여기가 너. 어, 어. 빨리 팔아야. 여기가 부. 광배가 너무 커서 그래, 창빈아. 그러니까. <laughs> 와잘한다 와, 고마네. 나는 와 잘하는데? 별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음악만 나오면 표정이 싹 바뀌잖아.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재밌었다. 승민이 되게 재밌게 하던데? 전 <laughs> <저도> 너무 재밌었어. <laughs> 되게 열정적으로 했어. <해서> 난 놀랐어. 요 <laughs> 대사전에 대충이란 없습니다. 오, <laughs> 오 멋있다. <laughs> 대충이는 검색 결과가 없구나. 와우 너 멋있다 진짜 너 진짜 대박 자 그러면 이렇게 힘차게 달렸는데 그럼 자볼까? 오케이 좋아요 너 머리 이러고 자게? 어 글쎄 아 어, 이거 가능할까? 아니 형은 가능해 왜냐면 뒷머리에 어, 내가 뭘안 해놨어 안 어. 안돼어안돼내 머리 당겨 너 옆으로 <laughs> 자야 돼 진짜 난 천재야 아 어. <laughs> 어, 오케이 아 이러고 뭐 그냥 잘래 아, 형이 뭐. 누워서 잘 때까지 생각해서 뒷머리안 아무것도 안나 안. 오른쪽 보을 음. 자야 돼 오케이 아우 편안해 해보고 싶은 머리나 막 그런 거 있어? 저는 거의 다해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여기 염색 머리가. 다... 너 진짜 도전 많이 했잖아 머리도. 핑크, 레드, 퍼플, 화이트 많이 했죠. 너네 머리가 버텨주냐? 사, 사실 우리가 직업 특성상 그게 사실 힘들잖아. 그래서 염색 그... 많이 하고. 사실 머릿결 상하기 전에 냉장고에 넣으면 안 상한다고 하더라고. <laughs> 이게 실온 보관이 아니 아니더라고 요 머리가. 그래서 아 냉보관이었어. 네 냉장보관 냉온 네 냉장보관이었. 냉동보관이었구나. 음, 딱 샴푸 이렇게 살살 뭐 두피 다치지 않게 음. 잘 씻고 한 다음에 씻는 다음에 그냥 에센스를 발라. 어머 에센스가 아, 중요하게. 근데 저는 네. 그 머리가 너무 약해서 음. 저도 염색을 너무 하고 싶은데 염색을 하면은 애초 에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져. 도전하고 싶은 색깔은. 아 핑크색 머리가 사실 정말 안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해보고 싶기는 뭔가 하지 한 몸이 되고 싶은 생각은 아, 있어서 음. 아 진짜? 네 그래서 핑크색을 죽기 전엔 <laughs> 그거 탈색을... 한 번은 해보고 그래 해보고 싶지 않나 아, 해봐야 되지 않나 <laughs> 형은 뭐 머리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나... 아 뭐... 그거? 음. 확실히 그게 예쁘긴 할것 같긴 해요 저도 <laughs> 형뭐뭐 뭐 하고 싶은 색깔 있어요? 색칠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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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나도 아직 어, 나도 뭐 많이는 해 봤지만 아직 못해본 색깔이 파란색이야 와, 파란색깔 진짜 안 했네. 하늘색, 파란색을 안 했어. 아직 파란색 근데 잘 어울릴 것 같다. <laughs> 형불꺼 줘. 찬이 <laughs> 형님 불꺼 줘. 그냥 그냥 봐. 자, 잘게형 네, good night. good night. 아휴 아아아 <laughs> 음. 아 배고파 어두운 세상 속 서창빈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야 할까 고장 날것 같아 한시라도 못 본다면 내 삶에 줄 때가 없어, 쪼. 서창빈. 맨, 음. 아, 뭐지 가사가?